안녕하세요 여러분들요. 야생 천마가 하늘이 내린 명약이라 하면은 꽃송이 버섯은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이다. 고로 꽃송이 버섯 산행이다. 요 지금 꽃송이 버섯이 좀 습한 곳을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계곡이 좋고 한 오백, 칠백 정도 되는 포인트 요 지금 포인트는 다 왔고 이제 여기서부터 천천히 천천히 수색하기 다 요렇게 침엽수가 뿌리채 뽑힌 이런 곳도 잘 뒤져봐야 된다는 종. 잘 뒤져보면은 꽃송이가 있다. 없음 말고, 없음 말고, 없음 말고. 오늘 포인트 공략 성공. 포인트 공략 성공. 꽃송이 버섯 발견이다. 요렇게, 요렇게. 어우, 뭐 사이즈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. 아우, 비켜봐. 왜 그래? 야, 팔. 이거 봐봐. 이게 꽃송이 버섯이야. 어? 칠. 칠. 네가 설명을 좀 해주고 있어. 어? 싸우지들 말고, 이 개. 어우, 꽃송이 버섯. 좋았어. 아, 탱탱하구만. 탱탱해. 아, 제가 또 꽃송이 버섯 만났으니 또 오랜만에 또 꽃송이 버섯에 대한 효능을 또 간략하게 일단 꽃송이 버섯의 성분을 말씀드리자 하면은 꽃송이 버섯은 면역력에 좋은 베타글루칸 함량이 다른 버섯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버섯 종류별 백 그램당 베타글루칸 함량을 비교한 결과 꽃송이 버섯 사십삼 점 육 퍼센트, 잎새, 야! 니네 이 개! 야! 이 씨, 지금 중요한 순간 니네, 야! 칠! 너 동생 잘, 나 지금 중요한 성분 얘기하고 있잖아. 어? 니네 진짜 넌 칠을 알면, 칠 넌 알면서 기집애가 이씨 콱 그만해. 야, 둘 다 앉아. 기다려. 스톱. 아, 정신없어. 다시 제가, 아, 중요한 순간에 니들 가만히 있어. 어디 보자. 꽃송이 버섯은 면역력에 좋은 베타글루칸 함량이 다른 버섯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버섯 종류별 백 그램당 베타글루칸 함량을 비교한 결과 꽃송이 버섯 사십삼 점 육 퍼센트, 잎새버섯 이십 퍼센트, <laughs> 영지버섯 십오 퍼센트, 느타리버섯 십이 퍼센트, 꽃송이 버섯과 아니 송이버섯과 송이버섯과 신령버섯 십일 점 육 퍼센트로 꽃송이 버섯이 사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이 나타났다고 결과에 나와 있습니다. 니네 죽는다. <laughs> 니네, 니네 이거 끝나면 죽는다. 니네. 너네 조용하라 했다. 진짜로. 너네, 야, 너네 아주, 너네 아주 그냥. <laughs> 또 오래간만에 우두둑 한번 해봐야 되나요? 우두둑. 어휴. 어우, 어우, 큼지막해. 어우, 꽃송이 버섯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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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어머나. 어휴. 묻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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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아주고, 깔끔하게 담아주고, 요렇게. 너네 요거 다 담았다. 너넨, 너넨 죽을 준비하고 있어. 너네, 너네 죽을 준비하고 있어. 예, 일로 와, 쉬었다 가자. 일로 와. 팔, 쉬었다 가자, 일로 와. 칠, 일로 와. 쉬었다 가게. 자리 잡고 앉아. 둘 다. 가만히 앉아있어, 둘 다. 팔, 칠, 팔. 칠, 팔에 칠십이. 앉아있어. 쉬었다 가자. 어, 힘들어. 틈만 나면 아주 이 개. 아우, 아우. 지겨. 어우, 좋은 자리 있구만. 어우. 너도 물 먹어봐, 설로.
팔 물 먹으러 와. 먹어, 칠, 빨리. 팔 일로 와. 팔도 먹어. 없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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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핥아라. 물 아껴야 돼. 요쪽 위에도 꽃송이가 꽃송이가. 어휴, 어떻게 올라가. 어휴, 씨. 야, 칠 네가 먼저 가면 안 되잖아. 어우, 요렇게, 어휴, 요렇게 꽃송이가 있다. 그리고 이 꽃송이 버섯은 말려서 차를 끓여 먹고, 백숙에 넣어서 먹고, 우두두 꽃 너무나 묻어주고, 또 각종 찌개에다가 김치찌개, 된장찌개, 불고기, 얘도 정말 식감 좋은, 몸에 좋은, 사람을 살리는 버섯입니다. 아, 좋았어. 좋았어. 더 이상 꽃송이가 안 보이는 것이 오늘은 여기까지. 요. 안 보여, 안 보여. 아유, 달아. 아유, 왜 이래. 아유, 씨. 없어. 야, 칠팔. 싸우지 마. 어? 칠팔.